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 e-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2년식, 주행거리는 15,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영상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역시나 굉장히 깔끔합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있고요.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6.88로 거의 90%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 PPF 시공되어 있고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6.32로 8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역시나 전혀 보이지 않고요. 동일하게 PPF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고스트 도어 탑재되어 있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사이드미러 바깥쪽에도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네요. 도어 쪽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는 미쉐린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베이지 시트 굉장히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 마사지 기능까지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5,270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adaptive로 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앞쪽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위쪽 보시면 리어 커튼 조작 버튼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ECM 룸미러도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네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되시고요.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습니다. 옆쪽 보시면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뒤쪽에는 리어 커튼 작동도 잘 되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 있습니다. 뒷자리 AV 시스템 조작도 가능하시고요. 열선 시트 있고 리어 커튼 조작 버튼 있습니다. 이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역시나 가죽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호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네, 엔진룸 살펴볼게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전동 모터들 쭉 살펴보시면 컨디션도 좋아 보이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앞 타이어 살펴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 e-AWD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